나만 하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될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이거 아마 아실 거예요. MBTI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 교환이 가능한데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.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요. 그냥 저는 무조건 이게 맞다고 봅니다. 수수료 쿠폰 40%가 있는데 야, 여기서 설마 내가 챔스 뭐 음바페를 먹겠니? 메시를 먹겠니? 뭐 김민재를 먹겠니? 손흥민을 먹겠니? 이론상 거의 불가능하다 보고요. 그냥 제일 좋은 건 그냥 수수료 쿠폰 40%로 매주 3개 정도가 교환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2, 1, 1, 2, 2, 2, 3 이런 식으로 해서 매주 11포인트를 모을 수 있는데 그러면 이틀마다 교환이 가능한 것 같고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매주 이게 또 교환이 불가능한 것 같아요. 이미 교환 완료가 뜨면 그 다음에는 이걸 못 먹는 것 같으니까 아마 이거 하나 먹고 저는 그 다음으로 뭐 이런 거 먹거나 아니면 뭐 이런 거 먹을까? 뭐 이런 거 먹을까? 막 고민이 될 것 같네요. 아무튼 일단 여기서 하고요. 한번 받아볼게요. 과연 유효기간은 한 달. 유효기간은 한 달이라 가지고 넉넉합니다. 넉넉하니까 40% 쿠폰 매주 한 장씩 받으셔가지고요. 여러분들 이제 그 고버롤 강화장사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